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어, 복음 체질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 이해가 먼저 되어야 된다고 했죠. 이 땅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어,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 해결되어지지 않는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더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복음 뿌리 내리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져요. 결정적인 순간에 인본주의 쓰고, 결정적인 순간에 기복신앙 가고, 결정적인 순간에 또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복음이 내게 안 됐어요. 그래서 복음의 깊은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어, 복음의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방법 중에 방법이 복음 체질을 우리가 어, 만들면 됩니다. 체질을 만드는 방법은 습관이 있으면 되거든요. 어떤 습관이 있으면 복음 체질이 되냐? 어저께 얘기했죠. 예, 눈만 뜨면 복음을 듣는 습관. 왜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 눈만 뜨면 복음을 듣는 습관, 입만 벌리면 복음을 고백하는 습관. 어, 쉽게 얘기해서 이제 문제가 터졌잖아요. 괜찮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것도 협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오늘 또 어떤 고백을 해야 되냐면, 문제없다, 하나님이 하신다, 살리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면서 믿음의 말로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 사람을 만나면 어, 복음 전하는 어, 습관, 아, 이것이 이제 내 체질이 돼서 그 어떤 누구를 만나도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 이런 습관이 있다면 아, 복음 체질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복음 체질화, 그래서 모든 것을 복음의 안경으로 낀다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어, 재해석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의 안경을 끼고 재해석을 하라고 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다 끝났습니다. 과거는 응답의 발판이 될 것이고, 현재는 응답의 과정이 될 것이고, 그리고 미래는 어, 이미 천국까지 보장이 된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다가 천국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가기 때문에 어, 보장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어, 모든 문제가 어, 우리에게는 다 해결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만 하면 되냐? 고백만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문제 없다. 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마음, 어, 머리를 숙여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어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고, 십자가에서 어, 부활하셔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뭐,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문제 없다. 이게 우리의 어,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어, 이제 힘들 때 뭐라고 하냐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난 이 고백을 많이 하거든요. 음, 걱정하지 마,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누구한테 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나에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어, 문제 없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언약 붙잡고 믿음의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그걸 들으시고 그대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 여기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그러죠? 예, 두려워할 일이 있어요. 두려워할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두려워하지 말라. 어, 힘든 일은 있지만 내가 너와 함께해서 어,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 현장 가는데 솔직히 두렵고 떨리잖아요. 어, 자주 만난 사람들 그런데 그럼 조금 괜찮은데 뭐 만나보지도 못한 사람들, 그리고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현장, 어, 뭐 무속 현장, 뭐 무당 만나러 가거나 스님 만나러 가거나 약간 두렵고 떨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켜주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살리자. 야고보서 오 장 이십 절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예, 우리가 하는 얘기는 어, 사망에서 어, 우리는 구원하는 일을 해야 되고요. 죄를 어, 덮어주는, 어, 사해주는, 용서해주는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어, 죄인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게 아니라 어, 죄를 덮어주고 어떻게 한다고요? 어, 용서해주고 어, 살려주는 일을 어, 하는 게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손양원 목사님이죠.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아이를 자기 아들 삼아서 어, 어, 이렇게 살려주고, 또 그 아들, 그 아이가 또 아들을 낳아서 또 목사님이 됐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 어, 우리가 가진 복음은 죽이는 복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내놓고 살려주는 복음인 줄 믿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이 조선 땅에 처음 왔을 때 어, 조선 사람들은 그냥 외적이라고 생각하고 어, 참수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토마스 선교사님이 던져준 그 성경을 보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고, 또 토마스 선교사님의 목을 벤 그분도 나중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어, 사랑인 줄 믿습니다. 성, 허다한 선교사님들이 많아요. 간증들이 많아요. 제가 든 간증은 또 선교사님들이 원주민, 아프리카 원주민 뭐 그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갔는데 원주민이 이제 적으로 알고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막 죽이러 막 달려왔대요. 근데 선교사님들이 그 총이 있었는데, 권총이 있었는데 어, 그들에게 겨냥해서 쏘지를 않았대요. 예, 아니나 다를까 선교사님이 죽었는데 그 두 번째 어, 또 선교를 하는데 누가냐면 그 선교사님들의 부인, 자녀들이 또 똑같은 선교지에 들어갔대요. 근데 또 여자들이 오니까 어? 강해 보이지 않았는지 죽이진 않았어요. 훗날 그 선교사님을 죽인 어, 그런 사람들이 어, 거기에 이제 현지인 목사가 되고 또 그, 그 원주민들이 구원받고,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은 정죄하고 비판하고 죽이는 복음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고 어, 죄를 덮어주고 사랑하고 살리는 복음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십자가의 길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아, 하나님의 자녀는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 있을 수 있지만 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이 벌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 하나님의 어, 생명 살리는 역사를 우리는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요셉이 세계복음 언약 딱 붙잡았는데 어, 형님한테 왕따 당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좀 살만하니까 누명 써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이 모든 것이 어, 불신자 말로 참 재수없는 일인데 어, 하나님의 자녀는 이 모든 것이 세계복음화의 일이었습니다. 훗날 바로왕을 살리고 또 형제들을 살리는 어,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이 모든 것들은 과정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를 연단시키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 진짜 살아계심을 어, 알려주는 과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어렵고 힘들어도 꾹 참고 어느 날 좋은 날이 온다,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것도 맞지만 예, 이것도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실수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 이렇게 오해하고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운동 하겠다는데 우리를 이단이라는 누명을 씌웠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겸손하지 못해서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 누명을 써서 진짜 전도하고자 하는 제자들을 솎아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복음하고, 복음 누리고 전도 선교하고 싶어하는 제자들만 여기에 모인 줄 믿습니다. 제 모교도요, 이제 교회가 이제 중직자를 딱 세우려고 딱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 교회가 많이 힘들었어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중직자를 세웠는데, 아, 하나님께서 왜 교회를 힘들게 하셨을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솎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중직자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중요한 시간표에 중요한 사람을 세울 때는 문제를 통해서 이렇게 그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하나님 때로 이렇게 가르쳐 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면서 하나님이 이것도 허락하셨고 이것도 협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비밀을 날마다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 문제없다, 하나님이 하신다, 살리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네 가지 고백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시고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